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주 다육능금입니다. 밤새 비가 천둥과 번개를 동반해서 세찬 비가 내렸어요. 아침이라 아이들이 비를 다 맞고 건강한지 일찍 나와봤습니다. 아침이라 제가 목이 좀 잠겼네요. 이해들 하세요. 지난번에 제가 세 포트를, 세 가지를 샀어요. 세 가지 사갖고 어제 낮에 분갈이 했던 아이인데 비를 맞았습니다. 이 아이는 발디예요. 이웃님들이 키운 발디를 보고 키우고 싶어갖고 여름에는 웬만하면 제가 다육이를 구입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영상을 보다 보니까 또 욕심이 나더라고요. 그러면 또 사서 키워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발디를 두 포트를 샀어요. 50% 행사해갖고 하나에 500원씩 하더라고요. 그래서 두 포트를 사서 이렇게 비어있던 화분에다 옮겨 심었습니다. 비를 머금어서 이렇게 초록초록하고요. 쓰러지지 말라고 면봉으로 지지대를 해줬습니다. 요 속에 있는 아가들 좀 보실까요? 자구를 달았어요. 자구. 아직은 보는 눈썰미가 없어갖고 어떤 게 예쁜지 매력이 있는지 잘 모르지만 저는 자구를 달면 무조건 예뻐요. 하나가 아니라 군생으로 나오는 것 같아갖고 예쁜 것 같아요. 자구가 하나, 둘, 세 개, 밑에까지 세 개가 있습니다. 물을 머금어서 이거는 제가 분무를 해준 게 아니고 자연비예요. 아주 아주 예쁘게 머금고 있죠. 이것도 한 몸입니다. 한 몸 밑둥에서 자랐던 거를 약간 제가 벌려서 이렇게 심어 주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연봉. 큰언니네 집 보면 연봉을 엄청 많은 잎꽂이를 하셨더라고요. 영상을 볼 때마다 너무너무 부러웠어요. 갖고 싶어서. 근데 여름에 사면 다른 지인들께서 많이 죽인다고 사지 말라고 가을에 사라고 하셨는데 그래도 어떡해요. 갖고 싶은데. 그래서 이렇게 피멍이 든 연봉을 제가 구매를 해서 이렇게 화분을 샀습니다. 화분을 사갖고 이렇게 심었는데 이런 수제 화분이 값이 이렇게 많이 나가는지는 몰랐어요.
마르면 약간 흰색의 핑크핑크한 그런 살구빛의 화분인데 비를 먹어서 젖어서 이런 색감을 띠고 있네요. 그래도 예뻤는데 해가 좀 없고 흐린 날씨, 구름이 좀 끼었네요. 아까는 해가 바짝 났었는데 또 금방 구름 속에 숨어서 이렇게 요런 색깔로 보입니다. 크면 잎꽂이를 해서 가족수를 좀 늘려줘야겠어요. 연봉은 얘가 한 포트에 3,000원인데 50% 해갖고 1,500원 준 것 같아요. 화분이 좀 비싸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 아이는 퍼플 딜라이트입니다. 이 아이도 500원 줬어요. 대신 이 그루터기 나무 화분, 즉 똥싼바지 화분이 좀 값이 나가더라고요. 예쁘죠? 화분 진짜 나무 색감으로 잘 칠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퍼플 딜라이트는 제가 이렇게 면봉으로 쓰러지지 말라고 분갈이 하고 나서 지지대를 세워줬어요. 다 아이들이 비슷비슷해요. 제 눈에는, 고수님들 눈에는 한번 보면은 딱, 아, 얘는 누구구나 이렇게 아시겠지만 제 눈에는 다 거기서 거기에요. 약간의 차이? 이렇게 놓고 보니까 또 서로 얼굴이 다르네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발디, 그리고 연봉, 그리고 퍼플 딜라이트 세 친구를 소개시켜 줬습니다. 배란다. <laughs> 아, 웃겨. 배래. 비가 많이 와서 이렇게 아이들이 비를 흠뻑 맞고 이렇게 건강해진 모습으로 자리를 잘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뿌리가 이 아이는 약간 흔들려요. 근데 이 아이는 잘 심겨져서 흔들리지는 않아요. 이 아이는요, 발디는 이 아이들이 건강하게 컸으면 좋겠습니다. 아직은 바람이 많이 불지만 어제에 비해서 더위가 많이 수그러졌어요. 여러분들 오늘도 건강하게 하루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제주에서 다육능금이었습니다.